케이비에스 울티비의 장수 음악 프로그램 가요무대가 또 한 번 감동과 향수, 그리고 세대를 초월한 공감의 무대를 선사했다. 이번 방송은 평생을 주제로 꾸며져 인생의 굴곡과 감정, 그리고 사랑을 담은 명곡들을 다양한 세대의 가수들이 새롭게 해석해 부르는 형식으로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특히 이날 무대에는 송가인, 김나희, 강예슬 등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이끄는 여성 가수들이 출연해 시대를 넘어선 음악의 하모니를 완성했다. 전통 가요부터 발라드, 포크까지 폭넓은 장르를 아우르는 이번 무대는 과거를 추억하는 중장년층 시청자에게는 향수를, 젊은 세대에겐 새로운 감성적 자극을 선사하며 가요 무대가 왜 대한민국 대표 음악 프로그램으로 오랜 시간 사랑받고 있는지를 다시금 보여줬다. 평생이라는 주제, 인생을 관통하는 음악적 여정. 평생이라는 부제 아래 구성된 이날 가요 무대는 사랑, 이별, 그리움, 인생의 회환 등 다양한 테마를 담고 있는 명곡들로 채워졌다. 각 곡에는 한 사람의 삶을 대변하는 서사와 정서가 담겨 있었고, 무대에 선 가수들은 그 감정을 진심 어린 목소리로 풀어내며 보는 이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겼다. 가요무대 제작진은 방송 전 이번 회차는 단순한 노래 소개를 넘어 인생이라는 긴 여정을 돌아보게 하는 시간이 될 것이라며 세대를 대표하는 다양한 가수들이 각기 다른 시선으로 평생이라는 키워드를 해석했다고 설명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여성 가수들이 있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고 이후 꾸준한 활동으로 실력을 입증한 송가인, 김나희, 강예슬은 이날 무대에서 각자의 색깔로 시대를 뛰어넘는 감성을 표현하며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송가인, 시대와 감정을 넘나드는 진심의 무대. 가수 송가인은 이날 방송에서 압도적인 몰입도와 감정 표현으로 단연 돋보이는 무대를 꾸몄다. 그녀는 천구백칠십 년대 명곡 중 하나를 선곡해 절제된 감정과 호소력 짙은 창법으로 노래하며 평생이라는 주제의 핵심을 관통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재현을 넘어 그 노래가 품고 있는 시대의 정서를 현재로 끌어와 다시 해석해낸 것이었다. 송가인은 무대에 앞서 이 노래는 어릴 적 어머니가 자주 부르시던 곡으로 제 인생의 한 조각과도 같은 노래라며 오늘은 그 시절을 생각하며 불러보려 한다고 전했다. 그녀의 말처럼 이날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삶의 이야기였다. 그녀의 섬세한 발성과 감정선은 중장년층 시청자들에게는 잊고 지냈던 감정을 떠올리게 했고, 젊은 시청자들에게는 트로트가 결코 올드한 장르가 아님을 보여주는데 충분했다. 방송 후 송가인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오르며 뜨거운 반응을 입증했다.
김나희, 웃음 뒤에 숨겨진 진심, 인생을 노래하다. 코미디언 출신 가수로 알려진 김나희는 이날 방송에서 반전 매력을 발산했다. 그녀는 특유의 안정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발라드풍 트로트 한 곡을 열창했으며 무대 위에서 단순히 웃음을 주는 인물이 아닌 인생을 노래하는 진짜 가수로서의 모습을 보여줬다. 김나희는 무대를 마친 후 저에게 가요 무대는 늘 긴장되지만 설레는 무대라며 많은 분들이 저를 유쾌한 캐릭터로 기억하시지만 이번만큼은 진심을 담아 평생이라는 주제를 표현하고 싶었다고 말했다. 실제로 그녀의 무대는 시작부터 끝까지 진중했다. 시종일관 절제된 표현과 진심 어린 눈빛으로 관객의 몰입을 유도했으며 곡이 끝나자 관객석에선 감탄이 흘러나왔다. 에스엔에스상에서는 김나희가 이렇게 감정을 잘 표현하는 줄 몰랐다. 웃긴 사람이 아니라 감동을 주는 가수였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강예슬, 청량한 음색으로 세대 간 다리 놓다. 신예 트로트 가수 강예슬은 이날 방송에서 비교적 최근 발표된 감성 트로트곡을 선곡해 신선함을 더했다. 그녀의 맑고 깨끗한 음색은 프로그램의 흐름에 산뜻한 전환점을 제공했으며 중장년층 위주의 무대에 젊은 감성을 불어넣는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 강예슬은 저는 아직 배울 것이 많지만 가요 무대에 나와 선배님들과 함께 무대를 꾸밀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영광이라며 제 목소리가 누군가의 인생 속 기억으로 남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보람이라고 말했다. 그녀의 무대는 가요 무대의 정통성과 신선함을 동시에 보여준 대표적인 예였다. 세대를 아우르는 프로그램의 성격상 자칫 단조로워질 수 있는 분위기 속에서 강예슬의 무대는 젊은 시청자들에게 가요 무대의 새로운 매력을 느끼게 해주는 순간이었다. 세대를 넘는 하모니, 가요 무대만이 가능한 감동. 이날 방송은 단순히 출연진의 조합만으로 완성된 무대가 아니었다. 각 가수들이 자신의 목소리로 전한 평생이라는 주제는 수많은 시청자들의 삶과 맞닿아 있었고 그들의 인생의 한 장면처럼 스며들었다. 특히 여성 가수들이 주축이 된 무대 구성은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가요 무대는 매주 다양한 주제를 통해 시대를 반영하고 대중의 감정을 대변해왔다. 그리고 이번 평생편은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다시금 확인시키는 회차였다. 단순한 음악 방송을 넘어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낸 감동의 무대였고 음악이 줄 수 있는 공감의 힘을 다시 한번 느끼게 했다. 음악은 흐르고 기억은 남는다.
방송이 끝난 후 시청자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가요 무대 덕분에 어머니와 눈물 흘리며 봤다. 송가인의 무대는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다. 김나희의 진심이 느껴졌다. 강예슬 목소리 덕분에 마음이 환해졌다 등 다양한 반응을 남기며 여운을 공유했다. 음악은 순간의 울림을 넘어 그 울림이 평생 기억에 남는 예술이다. 가요 무대는 그 음악이 머무는 공간이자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왔다. 그리고 이날 방송은 그런 가요 무대의 진면목을 보여주는 진솔한 기록이었다. 앞으로도 가요 무대는 세월이 흐를수록 더욱 단단해질 것이며 새로운 세대의 가수들이 전통의 무대에서 감성과 이야기를 노래하는 그 순간까지 변함없는 공감의 무대를 이어갈 것이다. 평생이라는 단어처럼 가요 무대는 한국인의 정서 속에서 오래도록 살아 숨쉬는 무대일 것이다.